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4장 말씀 가지고요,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시려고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뭐든지 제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것을 한참 찾습니다. 사람도 그렇고요, 물건도 그렇습니다. 제자리에 있으면 아름답고 그것이 귀하지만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자기 본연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물속에 사는 고래를 아무리 힘이 좋고 크다고 할지라도 육지에 갖다 놓으면 그 고래는 곧 죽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밀림의 왕이라고 하는 사자라 할지라도 물속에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밀림의 왕이라 할지라도 물속에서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고 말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은요, 남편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아내는요, 아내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만약 가정을 떠나서 <clears throat> 남편이 엉뚱한 곳에 가 있거나 아내가 엉뚱한 곳에 가 있으면 그것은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학생은 학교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학생이 엉뚱하게 술집에 가 있으면 그 사람은 망하게 되는 거죠. 군인은 부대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군인이 부대에 있지 않고 탈영해 있으면 그 사람의 인생은요, 완전히 그 신세를 망치게 되는 겁니다. 해가 진 뒤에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서 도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일정한 그 간격에 따라서 가로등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죠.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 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쭉 하니 일정한 간격에 따라서 가로등이 놓여 있는 모습은 참 아름다운 경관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로등이 그렇게 일정하지 않고 그냥 한 곳에만 뭉쳐 있다면 한쪽은 좀 밝겠지만 나머지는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가로등은 결코 아름답지 않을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있어야 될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 할 때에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거고, 무엇이든지 자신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그 가치를 다 할 수 있는 법이죠. 창세기 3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숲에 숨은 아담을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아담을 찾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의미가 깊은 질문을 던지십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이 질문은 어찌 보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의 신앙인들에게 던지시는 하나님의 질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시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너 지금 무엇하고 있느냐, 너 지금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던지시는 질문이라는 거죠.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이 질문은 하나님을 떠났을 때, 아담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아담을 부르십니다. 아담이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고 서로 소통할 때에는 이렇게 부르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는 거죠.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실 때에 정말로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그렇게 찾으셨을까요? 천만에요. 하나님은요, 아담이 죄를 짓고 숨어 있는 것을 이미 다 아십니다. 그리고도 아담을 찾습니다. 너 왜 죄 졌느냐? 너 그거 왜 먹었어? 내가 먹지 말라고 했던 그 과실을 왜 너 먹었어? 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요 말씀하십니다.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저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때 아담이 만약에 하나님, 저 여기 있는데요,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비록 실수는 했지만 한 번만 좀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더라면 우리 인류의 역사가 아마 바뀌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담은요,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이 주신 그 여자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변명하죠. 저는 참 이곳에서, 이 장면에서 너무나 안타까워요. 아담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더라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용서해 주셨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요 물어보시기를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은 바로 용서해 주시려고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너 왜 그 잘못했어? 분명히 다 알고 계세요. 그 잘못을 다 알고 계시는데 너 왜 잘못했어? 라고 하지 않으시고 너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볼 때는 하나님은요 이미 마음속에서 용서해 주실 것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아담을 찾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누구누구야, 너 지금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찾으실 때에는 하나님이 이미 준비한 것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저녁부터 심령 부흥성회를 우리 기지식 교회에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심령 부흥성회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찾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누구야, 너 어디 있느냐? 너 무엇하고 있느냐? 이제 내가 심령 부흥성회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은혜 주려고 하는데, 할렐루야, 내가 너희들에게 축복하려고 하는데 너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언제나 똑같아서는 안 되겠죠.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모레 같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좀 피곤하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좀 우리가 어렵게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좀 불편한 삶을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너 어디 있느냐? 너 무엇 하느냐? 왜 부르시겠어요? 이제 우리의 인생 바꿔주시려고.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바꿔주시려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부르시는 내가 어디 있느냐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여서, 여러분들께서 응답하셔서 지금까지 어렵고 힘들었던 그 삶이 바뀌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용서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어디 있냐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서 아담은요, 더 이상 그 낙원을 잃어버린 절망적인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었다는 거죠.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기회가 분명히 있었는데 아담은요, 그 기회를요, 놓쳐버린 거예요. 그 기회를 아담이 붙잡았더라면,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라고 그 기회를 잡았더라면 새 출발의 기회를 얻게 되어서 아담은요, 인류의 역사를 다시 썼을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을 때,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때 인류의 역사가 바뀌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향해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예전에 저희 큰애가 그 중이염이었었습니다. 급성 중이염이어가지고 아주 귀가 이렇게 고름으로 꽉 차 있었습니다. 많이 아팠고 잘 들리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참 희한한 게 있어요. 아이스크림 먹어 그러면요, 꼭 들어요. 아무리 작게 해도 들어요. TV 꺼라 그 소리는요, 아무리 크게 해도 안 들려요. 그런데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 소리는요, 듣습니다. 깨어있는 성도, 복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성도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그 음성을 들었다면 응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는데 우리가 응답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지는 것을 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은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겁니다. 더 이상 절망의 상태와 잠자는 영혼의 현실에서 새 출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심령 부흥성회를 열으셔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심령 부흥성회는 나를 새롭게 결심하게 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다윗에게 주셨던 그 축복의 기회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회는요, 매번 있으면 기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기회는요, 매번 있으면 기회라고 하지 않아요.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을 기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2018년 심령부흥성회는요, 오늘 저녁부터 수요일 저녁까지 10번밖에 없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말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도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믿음으로 순종한 사도들과 함께한 그 사람들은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모였습니다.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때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도 똑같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 충만의 역사가 우리가 모이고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간절히 기다릴 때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이 자리에 함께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결단해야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결단하는 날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결단하셨기 때문이죠. 오늘 저녁부터 수요일 저녁까지 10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겠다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이미 결단하셨기에 이제 나도 똑같이 결단해야, 할렐루야. 그래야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기회가 언제 또 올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기회는요, 이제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물론 다음번에 또 다른 은혜가 있겠죠. 물론 다음번에 또 다른 축복이 있긴 하겠지만 이번의 축복과 이번의 기회는요, 오늘 내가 응답하지 않으면 그 기회를, 그 축복을 놓치는 거예요.
우리가 축복성회를 통해서 복을 받아야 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영적 전선에 영적 전쟁에 있어서 최전선에 서 있기 때문이죠. 내 마음속에는 나의 신앙을 잠들게 하고 나의 안일함과 또 나의 나태함의 성숙을 방해하는 사단의 계략들이 있습니다. 내 신앙을 한번 뒤돌아보자고요. 우리의 신앙은 지금 잠들어 있지 않습니까? 우린 지금 무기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보다는 미움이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봉사보다는 비난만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세우기보다 누구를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희망보다는 절망이 가득 차 있다면 사단의 계략이요, 맞은 거예요. 우리는 이 영적 싸움의 현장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할렐루야, 그리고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승리의 방법을 승리할 수 있는가? 그 방법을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준비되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열심히 뜨겁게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풍성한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저녁에 참석하면 됩니다. 오늘 저녁에 참석하시면 준비하셔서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오늘 저녁에 참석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 저녁에 참석하시면 열심히 기도하게 될 것이고, 오늘 저녁에 함께 참석하시면 성령 충만하게 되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참석하십시다. 함께 하십시다. 함께 그 준비된 은혜, 함께 그 준비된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령부흥성회를 준비하셨습니다. 이번 심령부흥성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되겠고, 뜨겁게 기도해야 되겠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이제 내가 바뀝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뜨겁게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면 우리 가정이 바뀝니다. 이번 심령부흥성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통과 절망에서 희망과 축복으로 바뀌는 거예요. 오늘 24절을 보면 복음을 증거했다는 이유로 체포됐던 사도들이 풀려났어요. 그때 성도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찬양하며 뜨겁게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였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들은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소리를 높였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찬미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소리를 높였고요. 둘째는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기 위해서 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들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도저히 핍박을 이겨낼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해 갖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 향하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반드시 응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부흥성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부흥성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것, 예정하신 그것을 분명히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기지교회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서요, 예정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행하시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작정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작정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려고 작정하신 거예요. 이때는요, 내가 그 은혜를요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때는요, 내가 그 축복을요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은혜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겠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영적 현실이요, 삶이요, 아골 골짜기 같습니다. 아골 골짜기라는 고통과 환난의 골짜기입니다. 절망과 눈물의 골짜기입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아골 골짜기 같이 절망과 눈물이 있고 고통과 환난이 있지만 우리는요, 그냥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그것을요, 바꿔야 되겠습니다. 절망과 눈물의 골짜기를 희망과 축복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제 그 아골 골짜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소리 높여야 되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먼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야 되죠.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그 방법이 바로 오늘 저녁에 심령부흥성회에 참석하시는 거예요. 참석하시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참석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왜냐하면요, 준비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 준비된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옛날 아테네에 솔론이라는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 솔론은 독특한 법을 만들었는데 나라의 일로 논쟁이 생겼을 때 어느 쪽에도 가담하지 않는 자는 시민권을 박탈한다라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은요, 그 솔론이란 사람은 중립을 죄로 규정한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이것을요, 미지근한 상태로 표현합니다. 계시록 3장에 보니까 네가 미지근하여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토하여 내겠다 그랬습니다. 미지근하다는 말은요, 이쪽도 저쪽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쪽도 저쪽도 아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요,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요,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된 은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축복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어떤 이들은요, 세상에다 한 발, 주님한테 한 발, 이렇게 양다리 걸치고 확실치 않은 사랑, 분명하지 않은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된 말로 그냥 대충대충 살아간다는 거죠. 신앙도 대충대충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대충대충 해가지고는요, 안 되는 거예요. 공부 다 해보셨죠? 공부 대충대충 해갖고 되던가요? 공부 안 해보셨어요? 우리가요, 밥 짓는 것도 그렇잖아요. 농사 짓는 것도 그렇잖아요. 직장에서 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사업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뭐든지 다 그렇잖아요. 대충대충 해갖고 되는 게 어디가 있습니까? 정말 목숨 걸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목숨 걸고 돈 벌잖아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일하잖아요. 신앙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대충대충 해갖고는요, 은혜를요, 대충 받는 거예요. 이제 주님과 새롭게 만나야 되겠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결단하여서 이번 부흥성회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잠언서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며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는지 네게 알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이라고 하는 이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요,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돼요. 오늘이라고 하는 이 날은 어저께 돌아가신 그분이 그렇게 살고 싶어 했던 그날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이라고 하는 이 날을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허송세월하며 보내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특별히 우리는요, 하늘나라의 영원한 상급을 쌓아야 됩니다. 저는 그 생각을 할 때마다 가슴이 절절합니다. 하나님 앞에 갔는데 한번 결정이 되면 영원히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원히 한번 받은 그 상급 바꿀 수 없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오늘이라고 하는 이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오늘이라고 하는 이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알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자세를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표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으로 축복의 열쇠를 꽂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신앙은요, 표현돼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언제나 그 얘기를 합니다. 아멘으로 축복의 열쇠를 꽂으십시오. 아멘으로 축복의 열쇠를 꽂으십시오. 아멘으로 축복의 열쇠를 꽂으십시오. 부흥회 때도 그만큼 아멘 하실 거예요? 우리 아멘으로 축복의 열쇠를 꽂으십시다. 문이 열립니다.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안 되는 그 문이 열리는 거예요. 닫혀있던 그 문이 열리는데요. 그런데요, 그냥 아멘. 우리 당진분들이요, 참 점잖해요. 얼마나 점잖한지. 부흥강사들한테 다 소문났어요. 집에 가가지고 이불 속에서 아멘한다고. 그래가지고는요, 축복의 문이요, 집에 가갖고 이불 속에 들어가서 한참 있다가 열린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으실 때 할렐루야, 내가 아멘으로 붙잡고 아멘으로 붙잡고 아멘으로 붙잡아서 이제 축복의 열쇠를 꽂을 때 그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요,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려고 작정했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작정했는데, 그런데 우리는 그냥 뭔가 이게 뭔가 하고 있다면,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표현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내 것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기지시교회 성도 여러분, 이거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죽고 사는 문제예요. 하늘나라에 정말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우리가 정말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뭐 집안에 일이 밀려 있어도, 아무리 무슨 문제가 있어도 병원에 가는 거는요, 우리가 그냥 갑니다. 그것 때문에 죽어가는 피가 철철철철 나는데, 뼈가 뚝 부러져 갖고 덜렁덜렁 하는데, 내 이거 빨래 해놓고 갈래, 밥 해놓고 갈래, 그러는 분은 없잖아요. 이번에 입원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입원하셔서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셔야 돼요. 특별히 이번에 보니까 강사 목사님께서 성령론, 축복론, 선악론, 인정받는 신앙, 예배적인 삶, 뭐 등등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준비하신 것을 봅니다. 이번이 영적 건강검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건강검진하시고 이제 건강한 영적 상태를 다시 회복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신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 위해 준비하신 그것, 누굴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준비하셨는데 나는 그것을 그냥 놓쳐버릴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움직이지 않아서, 내가 참석하지 않아서, 내가 아멘으로 축복의 열쇠를 꽂지 않아서 그것을 놓쳐버린다면 그것처럼 안타깝고 그것처럼 아쉬운 일이 없을 겁니다. 이제 오늘 저녁부터 수요일 저녁까지 10번입니다. 10번 건강검진, 영적인 건강검진이라고 생각하시고 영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적 상태가, 여러분들의 믿음의 상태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기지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